아, 반응은 되게 좋다고, 표시 이제 거의 안 난다고.
안녕하세요. 두피디자인 로건 원장입니다. 어, 오늘은 홍성에서 천안까지 오셔서 삭발디자인 시술 받으시는 고객님이시고요. 지금 이 차 작업까지 끝내고 지금 삼 차 작업 바로 주말마다 이렇게 오시는, 토요일마다 오시는 고객님이십니다. 네, 보시면은, 어, 두 번 시술한 후에 모습이었고, 지금 정수리부터 삼 차 시술, 가장 진하게 톤을 올려야 되는 정수리 top 부위부터 시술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밀도랑 톤도 같이 올리고 있고요. 고객님 이제 두피 특성은 피부가 굉장히 이제 단단하시고 시술이 익숙하지 않은 이제 초보분들은 뚜렷하게 점을 남기기가 쉽지 않은 타입의 두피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어, 지금 영상에 나오시는 분은 어, 타샵에서 잘못된 시술을 받고 저한테 오셔서 재시술 받으신 분이에요. 보시면은 뭐 디자인도 잘못됐지만 한지 오래돼서 뭐 거의 남지 않은 게 아니라 이렇게 흐지부지 곰팡이처럼 연하게 번졌고, 뒤에도 보시면 모발 이식한 자리를 더 부각을 시켜놨죠. 조커입처럼. 지금 제가 다시 덧입혀서 디자인도 다시 잡고 준비를 하고 있던 과정이고, 지금 이게 마무리 때 찍은 영상에도 확실하게 차이가 나죠. 다시 삼 차 진행하는 고객님 모습이고요. 제가 다음번에 한번, 워낙 타샵에서 잘못된 시술 받고 저한테 문의 주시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아요. 다음번에 특집으로 다뤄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laughs> 예, 지금 삼 차 작업도 어, 정수리 쪽 거의 마무리하고 있고요. 네, 뚜렷하게 점들이 잘 남아있는 모습. 거의 그래도 이분도 한 칠 차 작업 예상으로 했을 때 거의 절반 정도 완성도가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근접 촬영했을 때, 어, 밀도들, 점들의 밀도, 굵기, 크기 이런 것들이 잘 형성이 돼가고 있고요. 벌써부터 태가 나죠. 네, 위에서 봤을 때 모습, 측면 모습, 뒤통수, 네, 모습까지. 아직은 완성도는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계속 완성을 향해서 가고 있으니까요. 관심 갖고 쭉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로건 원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항상 강조드리는 저 로건 원장 혼자서 단독 시술하고 있다는 거 뭐 지금 보시는 시술 마지막에 저와 같이 인증샷 찍으시는 이게 정말 확실한 증거라고 할 수가 있어요. 뭐 멀리서도 천안까지 굳이 찾아오신 이유가 유튜브상에 탈모 소재로 뭐 워낙 많이 흥미를 끌 수 있는 그런 영상들도 많이 올라오는데, 뭐 저는 뭐 말주변도 없지만 뭐 담백해요. 담백하게 고객님들 정말 혼자서 끝까지 시술하고 완성하고 딱 그 포트폴리오 하나만 음, 믿고 오시는 분들에게 보답드리고, 천안이 교통의 중심지다 보니까 서울 경기권에서는 뭐 전철 타고 내려오시면 제가 역까지 또 픽업도 하고, 멀리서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뭐 케이티엑스역이나 버스나 역 통해서 오시면은 제가 또 픽업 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로건 원장이었습니다.